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국민의힘 거기서 이제 청년위원장 원장 맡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뭐 사퇴하는 식으로 나왔죠. 자, 처음부터 이제 이 그 새벽당 할 때부터 또한 어떤 그 국회의원 출마한다고 했을 때 제가 이제 그 전에부터 이제 아직 시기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얘기했어요. 나이도 아직 젊지만 또 아직까지 사회 경험을 더 쌓아야 되고, 그냥 우리가 정치한다는 것이 뭐냐면은 마음만 가지고 될 일이 아니고, 거기에 따라 만약에 실패했을 때의 어떤 부분, 생활 대책의 어떤 부분이 되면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떤 문제냐 하면은 배고픔에 견디내는 항우 장사가 없다고. 뭔가 내가 어떤 내세울 수 있는 사회적인 기반에서 성공 케이스가 있어야 돼요. 여러 가지로 뭐 어떤 단체 생활에서 이제 단체에서 뭐 성공을 했다든가, 안 그러면 기업으로서 성공했다든가, 뭐 어떤 지침이 있어야 돼요. 그냥 무조건 정신을 갖고 이제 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얘기죠. 자, 지금 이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내가 이제 그 국회의원이 당선을 됐을 때는 환호가 되지만, 만약에 실패했을 때 나를 도와주는 어떤 끝까지 나를 어떤 생계에 책임져 준다든가 어떤 보장해 주는 사람이 있느냐 하는 얘기죠. 없죠. 그러니까 자기 기반을 잡아야 돼요. 그 기반을 잡기 위해서는 이게 이제 48세까지 가야 그때 제대로 이제 그게 나타나는데, 그 전에는 뭐냐면은 이 제살 태양격 사주가 돼버리면은 남한테 이용당하는 사주가 돼버려요. 좋은 일 하고도 이제 결과적으로 이용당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 뭐 오히려 그렇게 얘기하는 나 자신을 보고 막 매국노라니 뭐 또 심지어는 그 얘기하는데, 그냥 우리 어떤 힘을 부각하기 위해서는 정 안 되면은 어떤 국회의원의 보좌관이 되든지, 안 그러면은 정치를 뭐 그냥 다시 공부를 하든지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기반이 돼야 되는데, 그냥 무턱대고 한다는 것은 위험천만이라는 얘기죠. 지금 뭐 그냥 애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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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 애국이 과연 무언가 애국이 되느냐 이거예요.
다 잘 살게 한다는 것은 힘드는 거고, 또한 국가에서 어떤 부분에서 노동을 하지 않고 수익이 없는 상태에서 배분만 한다는 것은 어떤 배업제도란 말이에요. 이런 거 타파시키려면은 어떻게 하면은 국가의 정책에 어떤 국민이 더 잘 살 수 있는가를 기본이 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스스로 노력을 해가지고 어떤 성과를 가져야만이 그 사람 다른 어떤 국민들이 따라간다는 거죠. 하나의 <clears throat> 벤치마킹이 돼가지고. 근데 아무것도 자기의 어떤 성과가 없는 상태에서 뭐 유학을 갔다 왔다, 말을 어떻게 뭐 극하게 했다, 이런 거 갖고 어떤 증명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말 잘하는 사기꾼, 그 말 믿어 가지고는 어떻게 좀 더 패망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노력을 하고, 아직까지 38대운, 48대운이 와야 어떤 기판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경오 오미하고 제살 태왕격이 돼버리는 그런 부분이니까 자기 노력을 하고, 관살 태왕은 오히려 공부함을 해서 자기를 출세하는 어떤 부분이니까 계속 공부를 해줘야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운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일하고도 욕먹고 일해주고 그 성과는 남이 가져가고 배신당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니까 아직까지 자기의 어떤 기반을 잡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누구의 어떤 인정이고 뭐고 없어야 하는 그 부분이 있을 겁니다. 냉정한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말 잘한다고 정치한다면 그것은 하나의 <coughs> 사기꾼밖에 되지 않는 그런 현상이니까 한번 또 해병대 출신이라 하니까 더 정감이 가서 하는 얘기인 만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